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 아침 일곱 시 이십오 분, 아직 컴컴합니다. 여기 에, 포르투갈 라구스에서 어, 삼 박 사 일 잘 지내고 스페인 세비야로 이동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산이 없어서 약간 아쉽기는 한데, 예, 좋은 경치, 여러 가지 즐길거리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아 그리고 어, 도시가 너무 많이 붐비지도 않고 어, 적적하지도 않고 적당합니다. 터미널 가다가 이 전통시장, 수산시장 들렀는데, 에, 역시 벌써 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후 한 시 사십오 분에 여기 세비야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야, 이 나무는 지름이 이 미터가 넘겠는데요. 엄청납니다. 네, 다행히 터미널에서 점심을 먹고 나니까 비가 그쳐서 숙소에 잘 어, 도착해서 체크인하고 어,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스페인 광장이라고 하는 데를 보러 갑니다. 저 관광객용 마차는 이미 많이 봐서 스페인 광장입니다.
라구스와는 다르게 여기저기서 한국말들이 들려옵니다. 아, 말똥 냄새가 심하게 나네요. 이거는 하나의 큰 건물인데 유럽의 건물들은 하나의 큰 건물이 아니더라도 거리에 건물을 틈새 없이 다 이어붙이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 구역 안에 건물들이 다 한 건물처럼, 하나의 건물처럼, 네, 그렇게 거대해 보이는데, 그렇게 건물을 이어붙이게 하는 이유가 땅을 아끼기 위해서 이것도 있지만은 외부의 적을 방어하기 쉽다. 예, 이 층 발코니에서 바라보는 광장의 풍경입니다. 햇살이 비치니까 아, 이렇게 그림이 달라지는데, 건물이 좌우 대칭형이라 저쪽에서 찍은 거랑 그림이 거의 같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스페인 광장 앞쪽으로 이렇게 넓은 공원이 있습니다. 네, 나무도 많고 산책하기 좋으네요. 야, 너 왜 쫄룩이냐? 이런 굵은 나무들은 동남아나 아프리카에는 흔한데 여기도 이렇게 많이 보이네요. 오, 얘는 상당히 크네. 여기는 아까 세비야 들어올 때 터미널 그 근처 같은데. 성벽 안으로 들어오니 이렇게 생겼습니다.
노란색을 많이 썼네요. 마당도 노릇노릇하고요. 시월 이십육일 아침입니다. 아홉 시 조금 넘었는데, 아, 여기가 어, 여덟 시가 돼도 어둑어둑합니다. 요 세비야 여기가 구시가지일 텐데, 예, 길이 다 이래요. 골목골목 이게 폭이 삼 미터가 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세비야 대성당이 바로 지척에 있었네. 저 종은 수시로 울리네. 아까 십 분 전에도 울렸는데. 알카사르 궁전 찾아왔는데 여기 골목길 뺑뺑 돌다가 어제 왔던 곳으로 나왔는데 여기 사람들 쭉 줄 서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모양이네. 오, 이거 입장객 수가 제한되어 있는데 어, 사진 찍고 있는 동안에 바로 내 앞에서 sold out. 티켓이 다 팔렸답니다. <laughs> 티켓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하고 있었는데 고민을 해결해 주네요. 아, 다 매진. 아, 내 바로 내 앞에서 어, 오늘 팔 티켓이 다 아, 끝났답니다.
뭐, 아, 못 보는 거죠. 어, 아까 거기 입장 시간이, 예, 아홉 시 반부터 시작입니다. 첫 입장이. 예, 근데, 예, 줄 서서 지금 아홉 시 삼십구 분이에요. 그러니까 좀 전에 끝났다는 얘기인데, 에, 그 인터넷으로 사람들이 예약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에, 인터넷 입장 객수, 어, 플러스 저기 줄 서 있는 사람들. 아, 그래서 실제로 저기를, 어, 구경을 하려면은, 어, 인터넷으로 예매를 하는 게 필수 같습니다. 아까 거기가 그 그라나다의 알람브라 궁전의 축소판이다. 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그라나다, 어, 며칠 전에 알람브라 궁전, 어, 인터넷으로 예매를 하려고, 어, 봤더니 없어요. 표가. 표가 끝났습니다. 뭐 더 이상 마땅히 볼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어디 가서 뭘 하지? 어제는 요 앞에 천막이 쭉 쳐 있어 가지고 보기 흉했는데, 아, 오늘은 싹 걷었네 그걸. 예, 세, 세비야 대성당 측면입니다.
메트로폴 파라솔이라고 하는 건축물입니다. 아주 거대한 파라솔이 도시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 위에 올라가서 어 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모양인데요. 입장료가 십오 유로. 뭐 올라갈 것까지야. 여기는 숙소 옆에 있는 플라멩고 박물관이라는데 어, 한국 사람 이름이 써 있네요.
전 이따 여기 예약해가지고.
세비야에서 어, 두 번째 밤을 보내기 위한 숙소를 어, 옮기는데 예, 멀어서 차를 타고 가야 됩니다. 근데 구글 맵을 찍어보니까 엠 백칠십 버스가 어, 있다고 해서 어, 여기 터미널로 찾아왔는데 어, 구글 맵에는 이 터미널 안쪽이 아니고 어, 바깥쪽에 일반 도로에 있는 것으로 표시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한참 기다리다가 어, 하도 안 와서 터미널 안에 와서 어, 인포한테 물어봤더니 요 안쪽에 있다. 어. 어, 세비야에서 어, 옮긴 호스텔이 이탈리카 호스텔인데 여기 세비야 그 시가지에서 한참 떨어져 있습니다. 처음에 세비야 시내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어, 그리고 가격이 점점 올라가지고 저 호스텔 십 인실이 무려 육만 원이 넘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안 비쌌는데, 예, 날짜가 지났을 때 자꾸 비싸져서, 그래서 비싸기도 하고 너무 변들이고 그래서 못마땅했었는데, 그래도 어, 여기 유적지 같은, 예, 구경거리가 있다고 그러고, 또 숙소가 의외로 깨끗하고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가 산티아고 순례길에 포함이 되는 모양이네. 음, 요 가리비 표시. 입구에 사람이 지키고는 있는데, 예, 입장료를 받기 위한 것은 아니고 어디서 왔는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요 벽화들이 아주 오래된 그림 같아요. 최후의 만찬 같네요.
아, 이거 하나 따봤습니다. 네, 매달린 것 중에서 그래도 조금 누리끼리 한 거, 가장 많이 익은 것을 땄는데, 에, 보는 것처럼 껍질이 조금 많이 두껍고요. 아, 그리고 굉장히 쉬어서, 아, 유자처럼 쉽니다. 그래서 먹기가, 아, 조금, 아, 불편해요. 여기가 이탈리카 입구인 모양인데 지금 다섯 시 반인데 십 분밖에 시간이 없답니다. 그리고 입장료는 일 점 오 유로. 입구부터 교회부터 볼 게 아니고 여기부터 봤어야 되는데, 아, 여기 한눈에 봐도 오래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돌 계단이 다 닳아가지고 두리무실해졌어요. 근데 원형 극장이라는데 여기가 이렇게 움푹 꺼져 가지고는 뭘 하나요 하면서, 요거 저 긴 쪽 직경이 한, 아, 오륙십 미터 되려나? 엄청 크지는 않습니다. 아, 벽돌하고 돌하고 섞었나? 라기보다는 돌을, 아, 얇게 벽돌처럼 깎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무것도 없는 변두리에 예, 이렇게 볼 것도 있고 해서 어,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탈리카 로마노 극장. 철망을 사이에 두고 아쉽지만은 예, 문이 닫혀서 저녁거리를 사려고 동네를 돌고 있는데요. 하나씩 찾으면서 걷다 보니까 한 이 킬로미터는 걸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디아라고 하는 슈퍼마켓, 빨간 양념 닭이 있어가지고 사왔는데, 음, 고추장이나 고춧가루는 아니고 그냥 짠맛만 납니다.